안녕하세요, 스코디오입니다. 네, 저는 성균관대학교 독어 독문학과 인문과학 계열로 입학을 해서 현재는 국어 국문과에 재학 중인 주민정입니다. 저는 일, 이 학년 때 행정학과를 희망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어문계열로 전향을 해서 삼 학년 때부터 어문계열로 준비를 해서 입학을 한 케이스입니다. 어, 일, 이 학년 때 행정학과를 희망할 당시에는 행정가라는 꿈을 가지고 도시개발 쪽으로 자소서를 써 나가다가 이제 어문계열로 결심을 한 이후부터는 자소서를 되게 방향을 전체를 다 바꿔서 자소서를 썼는데요. 지금부터는 제가 어떻게 자소서를 썼길래 독일어를 배운 적도 없는데 어떻게 독어독문학과에 붙을 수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언어 쪽으로는 사실 재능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수학이나 사회 쪽으로는 진짜 자신이 있는 학생이었거든요. 근데 왜 어문 계열을 선택하게 되었냐를 설명드리면, 일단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어문 계열이 입결이 낮다는 소, 소문을 들었어요, 제가. 근데 사실은 이게 속으면 안 되는 게 거기에는 이제 외고 친구들이 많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수치로만 봐서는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고려해봐도 이 정도면은 내가 어문학과를 지원해도 되겠다는 왠지 모를 자신감이 생겼어요. 근데 물론 성균관대학교 어문학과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어문학과에서는 떨어졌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는 무조건 어문학과 입결이 낮다고 해서 붙는 게 아니고, 일단은 제가 가진 가장 큰 약점이었던 독일어를 배우지 않았다는 점이 저에겐 되게 크게 다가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극복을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전에 일, 이 학년 때 도시개발에 관한 내용으로 자소서를 채웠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유럽 국가들을 벤치마킹해서 도시개발을 하는 유럽 전문가가 되겠다라는 내용으로 자소서를 썼어요. 독어 독문학과를 지원할 당시에는 독일 도시개발 사례들을 엄청 조사를 하고 발표했던 내용을 자소서에 무조건 다 쑤셔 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언어에 대한 관심보다는 그 국가에 대한 관심도를 높임으로써 학과에 대한 관심을 표현을 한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어문학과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 식으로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앞서 말했던 것처럼 그 언어에 대한 관심보다도 나라에 대한 관심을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어필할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아요. 어, 제, 저는 독어독문학과뿐만 아니라 다른 어문학과도 지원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면접까지 갔다가 탈락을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교수님들이 제일 많이 물어봤던 질문이 일, 이 학년 때 행정과를 꿈꾸다가 어떻게 해서 어문학과를 지원했냐에 대한 초점을 굉장히 많이 맞추셨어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외고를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언어에 대한 기본 지식이 없는 걸 이제 교수님들이 알고 계신 상태에서 저를 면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아이가 이 학과에 대한 관심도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이 나라에 대한 관심도를 보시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질문을 하셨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자기가 이전에 꿈꿔왔던 그리고 기록을 해왔던 자소서의 내용과 그 나라를 연관시킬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이 학년 때는 지역 분권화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시개발을 하는 행정가가 되고 싶다는 내용으로 자소서를 만들었었는데요. 삼 학년 때 어문계열로 전환을 하면서 이제 유럽 국가들을 벤치마킹해서 한국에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건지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썼어요. 그래서 보고서나 발표를 통해서도 외부 사례를 조사한 후에 한국의 어떤 지역을 이런 방식으로 유럽의 어떤 도시개발 사례를 이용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적용하고 싶다는 식으로 내용을 구성을 해서 그걸로 자소서를 또 썼던 것 같아요. 어문계열의 자소서 꿀팁을 설명드리자면 실제로 그 언어를 배운 게 아니라면 영어나 국어처럼 언어 능력을 부각시킬 수 있는 내용을 추가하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자기가 언어 능력이 그렇게 좋지 못했어요. 내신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한 경우에도 뭐 영어 대회를 나가서 장려상을 받은 내용을 좀 더 부각해서 자소서에 쓸 수 있는 거고, 자기가 언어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자소서에 풀어서 쓰면은 충분히 보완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내신 성적이 좋지 않아도 그거에 대한 내용을 자소서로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어문학과를 지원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자소서를 쓰면서 힘들었던 점 진짜 굉장히 많았는데요. 어, 사회과학적으로도 자소서를 하나 썼었고, 독어 독문학과도 썼었고, 서어서문학과 이렇게 세 개, 세 가지 종류를 모두 다 써야 했기 때문에 힘, 어, 힘든 점이 많았어요. 각각 다르게 초점을 맞춰야 했기 때문에 힘이 들었는데, 특히나 어문계열 쪽은 제가 유럽 여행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상태에서, 진짜 기본 지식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인터넷 조사만으로 이 자소서를 써야 했다는 점이 진짜 하면서도 어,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끝까지 자기를 믿고 그 인터넷 서칭을 해가면서 최대한 발표할 수 있는 거 발표하고 보고서 쓸 수 있는 거 써서 남은 기간을 그 관-, 학과 관련된 내용으로 자소서를 풍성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 이 학년 때 행정학과를 희망하다가 왜 갑자기 삼 학년 때 어문계열로 바꾸게 됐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실 수도 있을 텐데, 일단 제가 지원을 하려고 했던 행정학과의 경우에는 모집 정원이 굉장히 작았어요. 특히나 제가 가고 싶어 했던 학교의 행정학과의 경우에는 정말 소수의 인원을 뽑았기 때문에 제가 거기를 뚫을 자신이 정말 없었던 거예요. 솔직히 말하자면. 사실 일, 이 학년 때는 모집 정원이나 경쟁률을 딱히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진로에 맞춰서 학과를 선택하는 게 정말 당연한 일이잖아요. 근데 삼 학년 때 와서 보니까 다양한 설명회도 저는 발로 뛰면서 직접 다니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경영학과의 경우에도 저는 수학이나 사회를 좋아했던 만큼 경영학과를 초점을 맞춰서 자소서를 준비할 생각도 있었어요.
근데 경영학과는 일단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몰린다는 일, 이 학년 때 뭣도 모르고 선입견이 있었기 때문에 자소서를 준비할 생각을 못했는데 또 삼 학년 때 와보니까 그만큼 많은 인원을 뽑는 게 또 경영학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이제 여러분들이 학과를 선택하기 이전에 정원이나 그런 것들을 고려해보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뒤늦게 그 생각을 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학과를 바꾸게 된 거였고, 학과 선택에 있어서의 조언을 해드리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대학생 언니 오빠들 얘기를 듣는 걸 굉장히 추천해요. 저 같은 경우도 고등학교 때 이제 대학교 캠퍼스 투어 같은 거 하잖아요. 그 당시에 캠퍼스 투어를 갔었는데 제가 그 당시에는 피디를 희망했기 때문에 피디가 너무 되고 싶어가지고 언론정보학과 이제 캠퍼스 투어를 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언, 언니한테 가가지고 언니 언니 언론정보학과 가면 뭐 배워요? 막 이렇게 희망차게 물어봤었는데 그때 언니가 했던 말이 피디 하려고 하면 꼭 언론정보학과 안 와도 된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언론정보학과는 생각보다 다양한 분야를 얕게 얕게 넓은 범위를 공부하는 데고 다, 타 학과를 나와도 자기의 전공을 살려서 피디가 될 수 있는 방법도 많기 때문에 꼭 언론정보학과를 고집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현실적인 조언을 받아서 제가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학과를 고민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생이 돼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대학생활 하면서 느끼는 점이 굉장히 또 달라요. 고등학교 때 생각했던 학과에 대한 로망? 다르기 때문에 주변에 어, 대학교 언니 오빠들이 있다면 얘기도 많이 들어보면서 과를 선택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주변에 어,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없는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는 어, 네, 저희 플랫폼에 상담 기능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